한번 흙수저는 영원한 흙수저. 흙수저가 할 수 있는 사회에 대한 최고의 반항은 비출산. 흙수저 부모한테 낳음 당함. 이 댓글들은 흙수저에 관한 유튜브 영상의 실제 댓글들입니다. 요즘은 특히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면 부자가 될 수 없다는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이유는 대한민국의 빈부격차가 갈수록 심해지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고시원에서 살던 흙수저에서 수백억 대의 자산가로 성장한 이하영 원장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희망적인 메시지를 제시합니다. 그가 수백억 대의 자산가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이하영 원장의 책 나는 나의 스무 살을 가장 존중한다를 통해 그가 빠른 시간 동안 엄청난 부자가 될 수 있었던 세 가지 원리에 관해 설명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간의 문헌입니다. 흙수저 벗어나는 첫 번째 원리, 기록하라. 저자는 부자가 되려면 항상 기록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기록한 메모들이 모이고 모이면 지식으로 축적이 되고 그 지식이 또 모이면 우리 머릿속의 지혜로 저장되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하버드대학교 경영대학원은 졸업생들에게 명확한 장래 목표를 기록해 본 적 있는가 라는 설문을 진행했습니다. 단 삼 퍼센트만 이 목표를 기록했다고 답했고 십삼 퍼센트는 목표는 있지만 기록하지 않았으며 팔십사 퍼센트는 목표 자체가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십 년 후 같은 그룹을 다시 조사했을 때 기록하지 않은 십삼 퍼센트의 졸업생은 목표 자체가 없던 팔십사 퍼센트보다 평균적으로 두 배 더 많은 수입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기록한 삼 퍼센트는 목표가 없던 팔십사 퍼센트보다 평균적으로 열 배 더 많은 소득을 얻었다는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연구는 목표를 직접 기록하는 행위가 개인의 성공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기록에 대해 강조한 유명인은 너무도 많습니다. 그중 워런 버핏은 자신의 목표와 전략을 명확히 기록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철저한 분석과 계획을 통해 투자 결정을 내렸는데 이런 접근 방식이 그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그는 항상 강조합니다. 일론 머스크 또한 기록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자신의 비전과 목표를 소셜미디어에 명확히 기록하고 많은 사람들과 이를 공유함으로써 자신의 회사를 놀라운 성공으로 이끌었다고 밝힌 거죠. 여러분, 자신의 목표와 계획을 명확히 세우고 기록한 사람은 단 삼 퍼센트였습니다. 여러분 또한 지금부터 기록하는 습관을 만들어 나가신다면 상위 삼 퍼센트가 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흙수저 벗어나는 두 번째 원리, 명상하라. 이하영 원장은 하루에 적어도 삼 분은 명상을 하라고 조언합니다. 그는 명상하게 되면 자신을 바라보는 눈이 생긴다고 말합니다. 자신을 바라보는 눈이 생긴다는 것은 객관적인 자기 인식을 할 수 있다는 말과 같습니다. 저자는 이런 객관적인 자기 인식이 부를 축적하는 데 있어 필수 요소라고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객관적인 자기 인식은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게 만들어주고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일 년 하버드 대학교의 사라 라자르 박사 연구팀은 규칙적인 명상이 뇌의 회백질을 증가시키고 특히 기억력, 자기인식, 공감 능력을 크게 향상시킨다는 사실을 밝혀냈죠. 그리고 스트레스와 관련된 뇌 부위인 편도체의 활동 감소도 증명해내었습니다. 세계 최고 헤지펀드 브리지워터의 창업자이자 원칙의 저자 레이 달리오는 명상의 효과를 열정적으로 강조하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이 초월 명상 덕분이라고 여러 차례 언급했습니다. 그는 명상이 더 나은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줬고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 또한 엄청나게 향상됐다고 말합니다. 저자는 명상이 단순히 마음의 평온을 추구하는 것을 넘어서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이를 통해 재정적 성공과 개인적 성공을 가능케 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는 부와 성공으로 가는 길을 찾고 싶다면 하루에 단 삼 분만이라도 꼭 명상하라고 강조합니다. 흙수저 벗어나는 세 번째 원리, 움직여라. 저자는 매일 최소 삼십 분의 운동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운동은 몸과 마음을 가볍게 만들기 때문에 삶의 활력과 즐거움을 선사하고 그 즐거움이 반복되면 무의식에 장기 저장된다고 말하죠. 그렇게 무의식에 저장된 즐거움은 우리로 하여금 창조적인 아이디어와 영감을 불러일으키도록 도운다고 말합니다. 특히 그는 자신의 성공적인 아이디어와 비즈니스 기회가 대부분 운동하는 순간에 생겼다고 말합니다. 이렇듯 이하영 원장은 흙수저에서 수백억대 자산가로 성장한 비결에 대해 세 가지 원리를 얘기합니다. 첫째, 목표와 계획을 기록하여 지식과 지혜로 발전시키기. 둘째, 명상을 통해 자기 인식을 강화하기. 셋째, 매일 최소 삼십 분 운동을 통해 몸과 마음을 가볍게 하기입니다. 이 세 가지는 성장과 성공 두 가지를 효과적으로 성장시키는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이 세 가지 원리를 꾸준히 실행하시길 바랍니다. 이 방법들은 너무 쉽기 때문에 어렵다는 핑계는 불가능하죠. 하지만 그 결과는 절대 적지 않을 겁니다.